여행 크리에이터 곽튜브가 시술을 받았다고 고백했다. 지난 19일 유튜브 채널 스튜디오 와플에는 대환장 꽃밭 JB 등장해 원조 JB가 앙큼팍스로 변해버린 건에 대하여라는 제목의 영상이 올라왔다. 이날 첫 공개된 콘텐츠 조각미녀에는 곽튜브, 조세호, 지예은이 출연해 이야기를 나누었다. 곽튜브는 요즘 쇼츠 알고리즘에 코랑 눈 수술한 거 많이 뜨더라라며 성형수술에 대해 관심 없었는데 계속 뜨니까 생각이 바뀌더라. 사람들의 성형, 전 얼굴이 나랑 비슷하다라고 밝혔다. 이에 지예은이 얼굴이 곽준빈이다. 절대 변하면 안 된다라며 성형수술을 반대했다. 그러나 곽튜브는 요즘 살짝 생각이 있다. 왜냐면 기술이 발전하니까라며 성형수술을 하고 싶다는 의지를 드러냈다. 조세호가 어디가 상대적으로 아쉽냐라고 묻자 곽튜브는 코라고 답했다. 그는 코끝만 해가지고 내리고 코대 넣고라고 덧붙였다. 곽튜브는 쪽팔려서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리프팅을 한번 해봤다. 티타늄 리프팅. 진짜 비싼 것도 했다라고 고백해 눈길을 끌었다. 그는 피부과 선생님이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하더라. 티가 전혀 안 난다. 그때 비주얼이 사람들이 제일 못생겼다고 할 때였다라고 털어놔 웃음을 안겼다. 이를 듣던 지예은은 나는 오빠 보고서 살 빠졌다고 생각했다라고 말했고 곽튜브는 리프팅 한 지 1년 넘었다라고 말해 웃음을 더했다. 이날 영상을 접한 누리꾼들은 곽튜브가 고백한 시술 일화에 큰 관심을 드러냈다. 이들은 리프팅을 맞았다니 지금 얼굴 좋으니 시술 받지 마세요. 제일 못생겼다고 할 때였다니 키읔 키읔 키읔. 원래 시술은 한두 번 가지고 티 안 난다. 너무 웃픈 일화네요 등의 반응을 보냈다. 한편 곽튜브, 본명 곽준빈, 는 1992년생으로 올해 33세다. 여행 크리에이터인 그는 현재 약 206만 명의 유튜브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다. 곽튜브는 유튜브 활동과 함께 팝업상 6작전, 곽준빈의 세계 기사식당 2 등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도 출연하고 있다.